2022년 6월 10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. 연방노동부는 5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동월보다 8.6% 급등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. 본격적으로 여름방학이 시작된 가운데 한국 여행 수요가 폭증하면서 항공권 가격도 천정부지로 솟고 있습니다. 치솟는 인플레이션으로 2023년 사회보장연금이 8% 인상될 전망입니다. 그렉 애봇 주지사가 텍사스 교육청에 학교 안전 및 보안 책임자라는 새로운 직책을 만들도록 지시했습니다. 연방노동부는 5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동월보다 8.6% 급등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. 전월 8.3%보다 상승폭이 커진 것은 물론 지난 3월 8.5%를 넘어 1981년 12월 이후 최대폭 증가 기록을 다시 세웠습니다. 월스트리트저널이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 8.3%를 넘어선 결과입니다. 전월 대비로도 1% 급등해 역시 시장 전망치를 넘어섰습니다. 변동성이 큰 에너지, 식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월보다 6%, 전월보다 0.6% 각각 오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본격적으로 여름방학이 시작된 가운데 한국 여행 수요가 폭증하면서 항공권 가격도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. 여행사들은 6월 들어 매일 항공권 가격이 오르고 있지만 좌석이 없어 못 가는 승객이 많다며 최근 판매된 비즈니스석 최고 가격은 $10,000가 넘었다고 밝혔습니다. 여행업계에 따르면 6월 초 기준 DFW 인천 노선 왕복 항공권 가격은 이코노미석은 $1,600부터 최대 $4,500, 비즈니스석은 $10,000가 넘었습니다. 지난 3월과 비교하면 최대 3배 가까이 올랐고 팬데믹이 시작된 2020년 $1,200에 비해 거의 4배 넘게 올랐습니다. 치솟는 인플레이션으로 2023년 사회보장연금이 8% 인상될 전망입니다. 이는 1981년 11.2% 인상 이후 40년 만에 최고 생활물가 조정분 인상률로 올 12월에 발효되고 2023년 1월부터 지급됩니다. 이에 따라 현재 평균 월 소셜연금으로 $1,658를 받는 수혜자는 내년 초부터 $132.64가 인상된 $1,790를 받게 됩니다. 전국에서 소셜연금을 받는 수혜자는 6,900만 명으로 지난 1월 생활물가 조정분이 5.9% 인상되며 1982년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. 다만 1월 이후 인플레이션이 생활물가 조정분 수치를 훨씬 앞지르기 시작했고 지난 4월 8.3%를 기록하며 시니어들의 구매력을 잠식했습니다.
그렉 애봇 주지사가 텍사스 교육청 TEA에 학교 안전 및 보안 책임자라는 새로운 직책을 만들도록 지시했습니다. 애봇 주지사가 요청한 새로운 직책은 학군의 안전조치 전문가로 일하며 TEA 및 주지사실과 직통으로 연결됩니다. 한편 이 같은 주지사의 요구는 어제 유벨디 교육구의 교육감이 피드로 아리돈도 경찰서장의 향후 거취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답변을 거부한 후 이뤄졌습니다. 롭초등학교 총기 난사 시 최초 대응을 지휘했던 아리돈도 경찰서장의 대응이 논란인 가운데 현재 주 하원 소위원회 내 학교 안전보안위원회는 롭초교 총기 참사 사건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단신뉴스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첫 해외 정상 외교로 오는 29일부터 30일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열리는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합니다. 한국군이 장병 정신교육 교재에서 북한군 정권을 적으로 명시한 데 이어 최근 취임한 박정환 육군 참모총장은 공개 발언을 통해 북한을 적으로 규정했습니다. 러시아산 석유와 가스에 대한 서방의 금수 조처 확대에도 불구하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 이전보다 더 많은 에너지 수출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. 일본이 6년 만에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비상임이사국에 선출됐습니다. 지금까지 6월 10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의 신한나였습니다.